아니, 벽 때문에 안 보여. 아, 벽 이거 때문에 너무 거슬린다.
제가 구해드릴게요. 세상의 손길을.
오, 시끄럽기까지 해.
이쪽으로 오실래요? 다 찢어버려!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이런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뭐야, 낙사당했어. 야, 이것 좀 잡아봐. 이기고 싶지 않구나.
패배. 이 대상을 제압해.
아, 힐 밴인지 잘 못 봤다. 아이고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앞으로 나아가죠. 뭉치면 더 강하다. 어서 타세요.
뭐야, 겐지 완전 뒤로 갔어.
좀 어때요?
모함.
잊지 마십시오.
وريهم قوتك.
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 여기 저기 있어요.
아무도 안 누웠는데?
이쪽으로 오실래요?
아니, 한조에 갑자기 걸로 가가지고.
저쪽이에요. 생명을 억제하시죠.
아이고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아직 승리가 남았습니다. 접수.
이거면 될 거예요.
목표를 포착했다.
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
어우, 이걸 못 당겼네.
발견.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여기 저기야.
많이 아픈가 봐.
저쪽이야.
Hello,
EMP 발사.
응?
영웅.
와우. 와우.
수적으로 유리한
<laughs> 아, 왜 못 맞춰?
저랑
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내가 선택할 건 이미 정해져 있지.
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
와우.
잠금 해제.
아니, 뭐야. 왜 그 뒤에 박혀 있어? 옆에 heal pack 있잖아. Heal pack을 먹어.
앞으로 나아가죠.
우리가 우위를 차지했어.
일로 나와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
이들을 밀고 있어.
위로 가볼까요?
아, 딱 가려가지고. 하하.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어, 뭐야. 뭐야.
좀 어때요?
나노라인이었는데 우리가 이겼어? 갑자기 여기서 솔저가 나와.
눈동자로 들어가시.
앞으로 나아가죠. 여기 적이 있어요.
<laughs>
어서 타세요.
생명을 보호해.
땡기면 그만이야. 아이고.
여기 저기에요. 생명에서 생명을.
여기 적이 자고 있다.
피할 곳을 찾으세요. 나무가 사라졌어요.
바리케이드가 움직이고 있어.
어우, 아파. 나도 힐 좀 줘. 안 돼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아이고.
얼른 가시죠. 신사숙녀 여러분, 한번 달려보자고. 생명을 보호해요.
눈동자로 들어가시.
아, 초월 켰는데 두 명 죽었어. 와우.
뭉치면 더 강하다.
우리가 힐도피라면 너가 못 잡잖아. 와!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목표를
어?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<laughs> 더 밟고 죽었어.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어우.
생명을 보호해요. 이쪽으로 오실래요?
야. 난 조금이라도 화물 더 밀어야지.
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 눈부신 생체방처럼 우리가 로봇을 차지했어요. 붙어 계세요.
나이스.
생명을 보호해요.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안 죽어. 나 왜 가만히 있는데 못 맞추냐?
제가 불타고 있어. 제 나무가 사라지.
승리.